연락선에
고동
소리 구슬픈데 싶어라 그리운 니마 마량에 가고 싶다.
보고 마리
량에 가고 싶다. 자, 다음 곡은 여자이니까 나옵니다. 여자이니까. 자, 오늘 들어와주신 님들 고맙습니다. 언진 토키님, 혜련띠, 루비띠, 첫 방문해주신 채련님, 문신평님, 언주랑 아롱이님, <coughs> 사랑언니, 커피디, 준남면님, 하필동준 수지님, 지띠언니, 언니마머니, 기영트론님, 또 장명가님, 안성꽃수이님, 모모띠, 아누나 가수님, 새로운방송님, 금동이네님, 수선아님, 거창님, 선유님, 아름다운 꽃님, 보라짱구님, 수정언니, 박충호님, thank you입니다.
만나자고 말할까 조용한 잣집에서 아니야
아니야 말 못해. 자, 다음 곡으로 종방합니다. 다음 곡 그 사람으로 종방합니다.
사랑한단 말 대신에 웃음을 보였는데
네, 예, 예, 예.
모르는
송호라버니 안녕하세요. 오늘도 또 꼴찌야. <laughs> 정말 미워.
미워
제가 배가 고파서 안 되겠어요.
미워한다
배가 고파. 오늘 라미편이 병원 간다고 일찍 아침을 먹었어요. 7시에 아침을 먹었더니 지금 배가 고파.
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.
2시에 잠시라도 얼굴 보고 수통을 그렇죠 언니. 그리고 좋아졌다니까 저도 좋아요. 저도 기침이 많이 좋아졌걸랑요. 언니가 지르텍 드시고 좋아졌다니 좋아요. 근데 저녁에 드세요. 저녁에. 그러면 나른해도 그냥 깊은 잠 잘 수 있잖아요.
2시에 우리 밭에 품질 검사 거기서 나온대요. 우리 농산물 품질 검사 하러 나온다 해서 2시에 온대요, 밭으로.
사랑한단 말 대신에 웃음을 보였는데 모르는 채
채하는 당신
미워
정말 미워.
미워한다 말할까
네, 그거 있어요, 언니. 후, 맞죠? 그게 뭐냐고요?
싫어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당신을 사랑하니까.
그게 잔류 농약물, 농약 검사하는 거예요. 잔류 농약 검사. 사랑하니까. 근데 우리는 밭에 예치기로 풀을 깎아요. 그 풀약 독한 거 안 주고 예치기로 깎고 그래요. 농약 검사예요. 품질 검사가. 농산물 품질 검사로 나온대요. 자, 커피님 thank you. 자, 그 사람 들으면서 정방할게요.
아직 추석 선물 준비 안 하셨나요? 늘 뻔한 선물은 그만. 올 추석은 하루틈 리포좀 비타민.
그 사람 나갑니다. 자, 수정 언니도 좋아하고, 자, 여기 우리 태련 씨도 좋아하고, 저도 좋아하고, 사랑 언니도 좋아하는 <clears throat> 그 사람 나갑니다. 그 사람. 그 사람 들으면서 오늘 정방하겠습니다. 돌아주신 님들 고맙습니다.